유튜브 친구들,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에어비스입니다. 네, 오늘 칭호 패키지가 나왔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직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득을 보는 사람도 있고 이득을 못 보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오늘 정말 이번 패키지에 나름 혜자 같으면서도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구독, 좋아요, 우와! 먼저 칭호 몇 개만 우리 검색해서 보겠습니다. 가장 던전앤파이터의 인기 직업인 세라핌의 칭호들을 볼까요? 그 전에 이 레벨짜리 칭호들 보이죠? 광적인 믿음 육천사백만. 상대적으로 크오빅을 뽑기 위해서 가장 많이 돌리다 보니까 물량이 많아요. 옆풀이는 싸요. 근데 싼데도 칠천만이야. 근데 사실 칠천만이면은 직작보다는 사는 게 무조건 쌀 겁니다. 웬만하면. 그 다음에 신탁의 기원, 이게 하나 있는데 구천오백만. 물론 이거는 웰컴 투 헬로 검색하면 더 싸게 나오긴 합니다. 칠천만 정도에. 그 다음 크럭스 오브 빅토리아, 이거 보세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 이거예요. 이억이죠. 이억. 경매장가 다에 이억이 올라와 있어. 용축 이 레벨 일억 오천. 여러분들 이것만 그럴까요? 남건어도 한번 몇 개 보겠습니다. 여기 대발이 이 레벨 일억 구천구백만. 직작하는 게 싸네요. 심지어 매물도 없어요. 가장 최근에 칭호했던 봉인의 수호자도 보겠습니다. 대발이 이 레벨 일 점 이억. 굉장히 비싸죠. 미라클 비전 일 점 오억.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올라와 있어요. 오버차지 일 점 칠억. 남풀이 한번 보죠. 마지막으로. 자, 제가 이 칭호를 왜 보여드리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이걸 보고 내가 말을 하려고 해요. 여기 있는 이 칭호들 잘 봐요. 이렇게 비인기 직업인 마태 거는 싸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왜 쌀까요? 이게 잘 나와서 쌀까요? 잘 생각해봐. 아니야. 잘 나와서 싼 게 아니라 그냥 수요가 없으니까 싼 거야. 왜? 옆풀이 거나 남풀이 거들은 뭐를 뽑으려고 돌리죠? 아포칼립스랑 용맹의 축복, 영축 이런 거 뽑으려고 돌려. 근데 영광의 축복 뽑으려고 돌리다가 이런 게 또 아깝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킵해놓고 다시 새로운 걸 돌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악성 재고들이 이렇게 많이 쌓이다 보니까 얘네들 직업군들은 값이 싸요, 상대적으로. 근데 봐봐, 영축, 아포칼립스 비싸죠. 얼마나 비싸요? 이거는 수요적인 측면도 있는데 사재기적인 측면도 있는 거야. 영축 이런 거 봐봐. 시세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아포칼립스 이억. 근데 여러분들 이번 스페셜 칭호 취지는 뭔지 아시죠? 취지 어때요? 취지는 되게 좋아. 아니 맞잖아요. 얼마나 좋은 취지예요. 장사꾼들이 저렇게 비싼 가격에 올려놓고 사재기 하니까 비싼 거 사지 말고 우리가 직접 판매하는 요거 사세요. 취지는 좋아요. 근데 결과가 어때요? 돌려보신 분들 알 거 아니에요. 네, 이 영상 다시 한번 우리 링크 봐야 되겠어? 에어비스 접는다. 지금 여기 링크 나오잖아. 이 영상 보고 오신 분들 알 거 아니야. 나만 그랬어? 아니야. 여기 오늘 웃은 애들도 있는데 울은 애들도 있어. 결과적으로 운빨 존망 게임에 직작을 해도 재수 없으면은 일억 이억은 우습게 쓰게 돼. 특히 뉴비들. 내가 분명히 경고했지, 하지 말라고. 지금 벌써 후회하는 애들이 생겼어요. 이억 쓰고 크오빅 못 뽑았어요. 뭐 일억 쓰고 얼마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이거 보면 느껴지는 거 없으세요? 네, 맞아요. 칭호는 웬만하면 직작보다 경매장에서 돈 주고 사는 게 싸요. 어떨 때? 그냥 칭호를 판매할 때. 그럼 애들이 오지게 돌리거든. 이 시세는 장사꾼들이 사재기에서 만든 것도 있지만 유저들이 만든 것도 있어. 그리고 네오풀이 이렇게 만든 것도 있어. 니들 아포칼립스 뽑아봐. 이억이면 뽑을 수 있을 것 같지? 절대 안 나온다. 재수없으면 안 나온다니까? 교불이 아니고 교환 가능은 거의 안 나올 때도 많고 그래요. 이거는 나는 참 그래. 네오플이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기들이 이렇게 확률을 창렬로 해가지고 시세를 형성을 했잖아. 인기 직업들과 비주류 직업들 봐봐요. 근데 그 확률을 유저들이 뻔히 아는데 이번 패키지가 취지가 그래, 뉴비들 해주려는 건 좋아. 그런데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거 애들 직작하라고요? 그렇다면 확률을 많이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또 그러면 오래 한 애들이 뿔날 수가 있어. 왜? 자기들은 이억 주고 막 삼억 주고 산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직작하려고 몇 억 쓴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 시세는 결국에는 네오플이 만든 거예요. 결과적으로 네오플이 확률을 이렇게 창렬로 했으니까 이런 시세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팩폭 하나만 꽂을게요. 네오플. 제가 던파를 얼마나 오래 하고 좋아했는지 아시죠? 저는 이때부터 칭호를 돌렸던 놈이에요. 블러드 리븐부터 지금 단종 칭호 인증 몇 개만 해주자면 리븐 칭호 보이지? 자, 이거는 현금 백만 원, 이백만 원 있어도 못 사는 단종 칭호야. 이건 나는 그때 내가 옛날에 던파 해가지고 그 당시에 졸라 막 여러 개 뽑았어. 근데 웃긴 건 나는 그때 경매장에 그냥 오천만, 육천만에 다 팔았단 말이야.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전직에서 때 이걸 뽑아봐서 알아. 이때는 칭호 십 회자였잖아요. 제가 모를 것 같아요? 내가 이 시절에 전직에서를 얼마나 많이 뽑아봤는데 진짜 이때는 확률이 높았어요. 이때도 높았어요. 공정한 정의. 근데 너무 혜자로 주기 좀 싫었나봐요. 확률 낮추더라고요. 이거 나랑 손모가지 걸고 내기해도 좋아. 전직에서 때 평균적으로 이천만, 삼천만 원 돌리면은 이거 다 나왔어요. 내가 지금도 기억이 나. 전직에서 시절에는 스위칭 칭호들이 골드값이 참고로 양밑 이후에 떨어진 상황이었는데도 어, 보통 사천만, 오천만의 초반에 잘 팔렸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시세가 올라가대. 지금은 일단 기본으로 크오빅 같은 거 뽑으면 애들이 일억은 깔고 들어가요. 근데 이런 확률을 우리가 이제 뻔히 아는 상황에서 아쉬웠던 게 뭐냐면 이거를 냈을 때 스트리머나 이런 사람들이 아 이게 혜자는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줄 거라는 건 네오플도 알고 있었겠죠. 이게 알잖아요. 아무리 이게 설명을 해줘도 오늘 또 채팅창에 이런 글들이 오더라고요. 아 에어 형 뭐 나 이거 뽑으려다가 또 몇 억 날리고 안 뽑혔어. 크오빅 뽑고 싶어서 너무 경매장가 이억이라 이거 내가 뽑고 싶어가지고 어 지금 뭐 일억 해가지고 심지어 현질까지 해서 돌렸는데도 안 나왔어. 물론 잘된 케이스도 있어요. 사실 진짜 애들을 칭호를 값싸게 평균적으로 보급하려고 했었으면은 장사꾼들 사재기를 고려하더라도 이거를 거래 가능으로 해서 팔아서 도박 좋아하는 애들도 그냥 돌리게 만들게 하던지 아니면 뉴비들에게 확실하게 설명을 해서 여기다 한 줄을 더 추가를 해주셨어야 됐어요. 뭐라고? 플러스 이 레벨 칭호가 나올 확률이 적습니다. 왜 그 말을 안 적어주신 건지 모르겠어요. 뉴비들 안 그래도 애들 돈도 없잖아요. 골드도 없어요. 얘네들 뭐 현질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오래 한 놈들은 다 알고 있죠. 당연히 나처럼. 다 안타까운 거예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느냐, 경매장 칭호는 더 올라갔어요. 장사꾼들이 그러니까 시세를 더 올려버렸잖아요. 사실 나는 이렇게 봐. 가격을 그냥 만 원을 더 올리고 계정당 일 회만 사게 한 다음에 플러스 이 레벨 칭호를 딱 한 번만 줘가지고서 쓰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솔직히 느껴졌어. 딱 한 번. 대신에 이거 못 돌리게 하고. 그러면 뉴비들이 이만 삼천팔백 원이 아니라 삼만 삼천팔백 원이어도 샀을 거예요. 아니 사만 원으로 해서도 샀을 거예요. 왜 제가 그럼 당연히 유튜브에 말을 했겠죠. 아, 이번 패키지가 사만 원이어서 좀 비싼 것 같지만 실제로 이거 삼 레벨짜리 칭호 경매장가를 따져봤을 때 진짜 십 회자고 이거 사만 원이어도 살만한 가치가 있다. 오래 한 애들도 한 번 계정당 한 번으로 제한하고 이거 삼 레벨짜리 한 번 줬으면은 사만 원이어도 조금 뭐 불만을 가진 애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더 좋아하지 않았을까. 버퍼들을 가장 늘릴 수 있는 법이 그게 아닐까요? 물론 크우빅 사재기한 놈들은 피 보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했다면 던전앤파이터에서 지금 훨씬 더 많이 세라핌이나 홀리들이 스펙들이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이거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이게 계정당 이 회 이렇게 뭐야, 세라핌 홀리들 이거 존나게 돌려서 직작해서 뽑으라는 거 아니야. 거기다가 이거는 심지어 되팔 수도 없는 거라 자기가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받게 돼서 더 도박성이 세요. 어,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이게 아무래도 네오플 직원분들이 실제로 현장에서 게임을 안 하시니까 조금 체크를 못 하신 것 같아요. 이번 칭호가 아마 네오플 이해 못 할 거야. 욕 많이 먹죠. 지금 커뮤니티나 스트리머들한테나 반응들이 안 좋죠. 이거는 네오플이 정말 회초리를 맞아야 돼요. 뉴비를 위해서 낸 패키지인데 내용이 뉴비를 위한 게 아니야. 현질러들을 위한 거야. 지갑전사들을 위한 패키지야 이거는. 제가 이런 부분도 너무나 아쉬워가지고서 이렇게 말을 적어놨는데, 이 봐봐, 이 친구는 되게 뭐야, 기온일체 이랑 카이 두 개를 오천 원에 뽑았어요. 이렇게 이득 본 케이스도 물론 있어요. 뭐 이분들은 좋아하시겠네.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진짜예요. 단순한 징징이 아니에요. 뭐 나는 이거 어차피 안 질러도 상관없어. 저는 뭐 이미 인증 다 했잖아. 내 계정은 삼 레벨짜리를 여기 저보다 많이 질러본 애들 없을 거야. 여기 전 캐릭 다 삼 레벨, 얘 빼고 다 삼 레벨. 구라 아니야. 못 믿을까봐 내가 주력으로 안 하는 저분 캐릭터도 나는 삼 레벨 다 해놨어. 이렇게 봐봐, 하는 캐릭터는 당연히 삼 레벨이니까 보이죠? 저는 이런 칭호를 옛날부터 다 해봐가지고 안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주력을 안 하는 캐릭터들 몇 개만 더 보여줄게요. 혹시라도 그래도 몇 개 더 보여, 다 보여주기 힘들고, 봐봐, 저분 캐릭터들도 보면 삼 레벨 나는 이걸 다 뽑아봐서 알아. 이 확률이 얼마나 낮은지. 심지어 이런 애들도 삼 레벨이야. 여기 보이죠?
지나갔다님.
내가 접은 애들, 안 하는 캐릭터들 봐봐. 딱 팔십오 렙째 접은 상태인 애들 다 삼 레벨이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보이죠? 어? 당연히 뭐 내가 프레이 보내는 놈들은 내가 일 레벨짜리가 있겠어? 내가 프레이 삼십사 개 뭐 이건 보여줄 필요도 없지. 당연히 다 all 삼 레벨이죠. 자, 이러니까 내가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 거고 나도 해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정말 우리 네오플 여러분 알았죠? 이 스페셜 칭호는 내실 때 뉴비들 아무래도 이게 잘 직작에서 잘 된 케이스도 있겠지만 안 된 케이스들을 위해서 차라리 이런 거 낼 때는 그냥 교환 가능으로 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뭐 다음부터는 가격을 좀 많이 올려서 많이 올려도 되니까 계정당 한 번에 한해서만 사게 하고 확정으로 플러스 이 레벨짜리를 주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괜찮아 보여요. 지금 어차피 뭐 골드값도 많이 싸잖아. 어, 세라가 사만 삼천팔백 원이면 얼마야? 대충 한 육천만 칠천만쯤 되잖아요. 맞죠? 자기가 되, 장사꾼처럼 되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쓸 거 칠천만 골드에 사게 하는 거, 이 정도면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네오플 매출액도 많이 올라갈 것 같고 세라핌 유저도 많아질 것 같고 세라핌 일자리 낀 애들 이번 기회에 큰맘 먹고 세라 질러가지고 현질도 해줄 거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스페셜 지옥 패키지 정복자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한번 했어요. 물론 여러분들 여기서 자기가 운 좋아가지고 싸게 띄운 애들은 어, 축하드려요. 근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던파에서 어, 십오 강도 운만 좋으면 돈 한 푼도 안 쓰고 띄울 수 있어요. 증폭? 운만 좋으면 현질을 왜 해? 세라를 왜 질러? 스트레이트로 띄울 수 있는 게 증폭인데, 그런 운 좋은 케이스만 바라보지 말고 좀 더 크게 평균과 현실을 바라봅시다. 지금 정말 뉴비들이 골드를 날려서 피를 보고 있는지 다음번부터는 이거에 대해서 약간 파악을 하고 조금 더 좋게 나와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